Welcome to 워리어 오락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워리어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제가 골렘으로 한방에 삼크 밀어버리는 골렘 쌍프덱을 썼었죠? 이번에는 똑같은 쌍프인데 약간 전략이 달라. 이번에는 쌍프로 수비를 하고 자이언트가 골렘에 비해서 오 코로 가볍기 때문에 자이언트를 호그 놓듯이 통 놔줘가지고 역공을 들어가서 바로 상대방 타워를 노려주는 그런 덱이에요. 요 덱 어떻게 쓰는지 한번 그랜드 도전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럼 바로 그랜드 도전 속으로 고고싱! 감사합니다. 축하 감사드려요. 아, 이게 제가 약간 승부욕이 있어가지고 저 그래서 단체 게임 잘 안하는 게 남 탓하게 되니까 잘 안하게 되더라고. 자, 이거는 상대 패를 한번 볼게요. 굳이 무리하지 않고. 자이를 앞에 넣어줄 수도 있었는데 그건 너무 무리인 것 같아서. 자이 한번 뽑아볼까? 아, 잠깐만. 아, 이거 뭐를 뽑을까? 아, 되게 고민되네. 자, 일단 뭐 나쁘지 않게 했는데 어... 상대가 덱이, 덱이 이거 상태가? 상대가 또 미니언이 있었죠? 좋아, 이거 그렇죠. 메가미니 안 죽죠? 자, 이거 좀 맞더라, 맞고 맞고 나서 바로 자이 역공, 역공 자이로 역공 가고요. 자, 이거 안마, 안마나 이런 거 나오겠죠? 안마나 이런 거 나오면 독서주 준비하고요. 미, 미니언 패거리 나오면 독서주 준비하고요. 좋아요. 이렇게 되면 상대 막을 거 없죠? 아예? 그러면 저보단 상대가 더 자이언트로 뚜까 맞습니다. 개이득이고요. 저희 자이가 타워 깨죠? 좋아요. 상대 그냥 쌍미였네요. 쌍미덱. 원래, 원래 쌍미덱은 좀 많죠? 자, 다크프린스 한 대 치면 일부 안 뽑을게요. 게이드. 자, 이쪽 자이언트.
자, 이거 이쪽에 독 써줄게요, 그냥. 자, 막, 막는 게 중요하니까. 역시 상대 역시 급해가지고 이렇게 들어, 들어올 것 같았어요. 그래서 독 쓴 게 개이득 됐죠? 이제 자연. 자, 이쪽에 Dark Prince. 괜찮아, 나 상, 나 이크 가면 돼. 가고 써봐야 소용없죠? 상대 그러니까 왜 나 무시, 무시했어. 무시하지 마, 친구야. 자, 이쪽에 다시 자이언트. 오히려 내가 앞자리. 자, 저거 무시하고 그냥 여기 독 써주면 게임 끝나있죠? 그리고 나는 일검으로 상대 일 크도 안 주겠다. 난 이 크하고. 욕심쟁이 우후후. 욕심쟁이 우후후. 자, 일단 쌍프로 요것도 한번 비슷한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상대 유닛 안 뽑으니까 나도 이득 좀 해주고요. 자, 상대 도둑 나왔어요. 프린스. 바라바라바라밤. 자, 가지고요. 뒤에 Dark Prince 같이 돌진해주고요. 어, 뭐야 뭐야. 아, 방금 도둑이 무적돼버리, 무적돼버리는 바람에 저게 안 됐구나. 몰랐네. 야이씨, 메가나이트 씨. 자, 요거 이렇게 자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메가나이트 없으니까 뭘로 막으려나요? 어, 잠깐만. 야, 매너 총사? 아니, 이거 목미? 어, 뭐야. 상대 덱이 굉장히 난해한데요? 뭐, 무슨 덱인지 모르겠다. 자, 뚝배기 깨러 가자! 얼음줄에 꽂히고! 얼음줄에 꽂히고! 아, 아쉽다.
저거 광부도 있고 메다도 있고 총사도 있고 되게 어마무시한데요? 어, 자, 빨리 죽여줘. 그렇지, 도. 아, 도 잘못 썼네. 괜찮아요. 요 정도면 감전으로 찍 하면 되겠죠? <laughs> 성공. 자, 이제 메가미니언. 그렇지, 다크 프린스 살았고요. 게이드. 자, 앨범으로 전기 찌리찌리. 자, 찌리찌리 해주면 상대 이제 뭐 아무것도 할, 할 게 없죠. 자, 이제 다크 프린스로 공격해주고요. 야, 자이스니까 확실히 좀 몸놀림이 가뿐하다. 또 좋아요. 이제 삐리삐리삐 빠! 세 경기만 더 돌려보고 열한 시 반에 방송 종료할게요. 아유, 최아람님 왜 이렇게 일찍 주무셨어? 몇 시에 잤길래? 쌍프덱을 연습을 좀 해야겠다. 자이덱을. 근데 내가 라바 박는 거에 은근히 도가 텄어요. 옛날부터 라바는 좀 잘 박았어. 옛날에 창봉덱 쓸 때부터 약간 라바 잘 박았거든요. 창봉덱이 원래 라바 박기 어렵잖아요. 근데 나 창봉덱으로도 라바 괜찮게 박았어. 야, 사냥꾼이 좋긴 좋다. 그 저런 단일 유닛들한테 다크프린스 들어줄게요. 감전 대기하고요. 어우, 상대도 쌍프가 프린스가 있네. 오, 게이드! 야, 다크프린스 범위가 저렇게 넓어? 야, 근데 엄청 멀리서 때리는데 저게 다? 저렇게 넓어? 야, 근데 엄청 멀리서 때리는데 저게 다? 아, 저게 닿는 게 맞는 거야? 아니, 저렇게 멀리서 때렸는데? 아, 근데 사, 잠깐만, 사, 상대 사냥꾼 있었잖아. 일단 자기 꺼내주고요. 아유, 임지, 임화이님, 임지화이님, 그, 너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 아니, 추석이래. 설 연휴 잘 보내세요. 이게 정신이 오락가락한다, 이제. 저요, 저 광명에 있는 집 가요. 저희 집에서 제사 지내고 다 해요. 야, 근데 자이 엄청 빨리 썰리긴 한다. 물론 내 프린스도 자, 굉장히 많이 썰리고, 굉장히 잘 썰고 있지만. 그렇죠, 그렇죠, 프린스, 게이드. 빠라바라바, 골! 그렇지. 프린스 진짜 체력 다시 너프해야 돼. 솔직히 인간적으로 너무 좋잖아.
솔직히 인간적으로 프린스 너무 세지 않습니까? 그렇죠, 프린스. 자, 쌍프 다 출격할게요. 그렇죠, 독. 네, 수비적으로 독 써주고요. 좋아요. 자, 이거 자이 한 번 더 들어가도 되겠는데? 어, 안되네? 형, 형, 형이 잘못했다? 야, 내가 잘못했다고. 왜 잘못했다 그러면 용서를 안 해주니, 애들이. 자, 이거 이렇게. <coughs> 자, 프린스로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잘해, 너무 이, 이긴 게 너무 좋아서 목이 맥혔어. 이게 한 시간 게임을 하잖아요? 그러면 집중력이 떨어져. <laughs> 그래가지고 지기 시작해. 그러면 열이 받아. 그러면은 방송을 더 오래 하게 돼. 게임을 계속 하니까. 그리고 나는 더 피곤해져서 다음날 컨디션이 안 좋아져가지고 또 게임을 지고. 약간 이게 안 좋은 컨디션, 안 좋은 약간 순환인 것 같아. 진짜, 근데 시청자분들도 나 지는 것만 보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과연 서로에게 이득인 건지 모르겠어. 좋아요. 자, 이거 일법이 좀 때리겠네요. 좋죠. 아까 원래 다크프린스보다 자이 뽑는 게 베스트였는데 자이가 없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 자, 이제 자이. 쉐디님 그랜드 골상프 많죠? 근데 내가 골상프 돌리잖아? 그러면 죄다 페카다? 아까 저 페카 만나는 거 보셨죠? 진짜 죄다 페카 만나는 거? 페카를 몇, 페카를 연속으로 몇 번 만났는지. 내가 하면 다 페카야. 진짜 아까 페카 한 여섯 번 돌리는데, 아, 다섯 번 돌리면 세 번 만나고 막 이랬어요. 그렇죠, 게이드. 자, 빠라바라바 뚝배기. 그렇지. 나 이렇게 뚝배기 때리는 데가 제일 기분 좋아. 자이덱은 아까 고, 자이덱은 지난번 골렘덱이랑 다르게 좀 순환이 빠르잖아요? 그래서 바로 역공으로 자이를 가질 수 있어. 아니면 뒷자이도 뽑아도 되지만 상대 그 맞고 나서 나중에 지금 방금은 다크로 갔는데 만약에 자이가 순환이 돌아왔으면 자이로 갈 수도 있겠죠? 자, 이거는 여기다 독 써줄게요. 아, 네. 지금 프린스 뽑지 말고 그냥 메가미니언만 뽑을걸.
좋아요. 그래서 잘 막아줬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자이가 돌아와. 그래서 저희 다크 다음에 이렇게 자이로 같이, 그렇지. 상대가 자이 광속 배달해줬죠? 개이득이고요. 자, 이제 다시 메가미니언. 왜냐면 상대는 이제 저쪽밖에 올 게 없어. 자, 이거 다크 프린스까지 넣어주고요. 자, 상대 은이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다크 프린스까지. 좋아요. 뒤에서 일곱 때려주느라 타워가 지지직거려가지고 못 때리고 깔끔하게 쌍프로 승리. 야, 요 덱이 좀 더 깔끔하다. 확실히 지난번 골렘 쌍프덱이랑 좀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지난번 골렘 쌍프덱은 한 번에 그냥 힘으로 쫙 밀어버렸다면 요 덱은 적절한 완급 조절과 함께 가벼운 자이언트로 바로 역공을 취해줄 수 있는 그런 덱이에요. 그래서 약간 순환도 빠르고 자이언트도 빨리빨리 내면서 공격과 수비의 전환이 굉장히 빠르죠? 쌍프덱 쓰실 때 골렘 쌍프가 약간 힘들다 하시면 요 자이언트 쌍프덱으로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더 좋은 전략과 더 좋은 덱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